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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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셋. 수성! 우리는 수성구의 자랑! 수성구청을 대표하는 여자 태권도 선수단입니다.
수성구청의 주장, 비주얼을 맡고 있는 날쌘돌이 마이너스 사십육 킬로그램급 김보미 선수. 수성구청 명품 바디, 식스팩 소유자 마이너스 사십구 킬로그램급 정혜진 선수. 수성구청에서 삼치를 맡고 있는 매력쟁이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급 홍지영 선수. 수성구청 신입사원 내 나이 스물아홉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급 안혜인 선수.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
수성구청의 사 차원 점이 매력적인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급 최은정 선수. 수성구청의 천하장사 마이너스 육십칠 킬로그램급 허선아 선수. 흥폭발, 텐션 폭발, 분위기 메이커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급 유경민 선수.
수성구청을 대표하는 태권도계 헤비급 요정 플러스 칠십삼 킬로그램급 신민지 선수. 창단 육 년 동안 최다 우승 갱신 중인 조성호 감독님. 수성구청 풋풋한 새내기 열정 만수르 권보민 코치님.
You win! You win! You win!
수성!
차렷, 네.
평소에는 몸 관리를 위해서 꾸준하게 오전, 오후 단체 훈련을 하고 음, 저녁 이후에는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가지곤 합니다.
저희는 겨루기 선수라서 발차기도 하지만 체력 운동, 근력 웨이트, 순발력 운동, 스피드 훈련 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태권도는 우리나라가 종주국인 것에 자부심을 느끼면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합 도중에 다른 종목과 다르게 손발 다 득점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매력을 느끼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피아노 학원 옆에 체육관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참여를 좀 하게 돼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승부욕이 하도 강해가지고 시합, 첫 시합을 딱 나갔는데 제가 상대 선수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알에스씨라는 그 규칙이 있는데 그렇게 졌거든요. 그래서 관장님한테 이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겠냐, 어떻게 하면 일 등 할 수 있겠냐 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나에게 태권도는 자서전이다.
인생의 동반자이다.
선생님이다.
인생이다. 감사이다.
단련이다. 반전 있는 영화이다.
고진감래이다. 역경과 고난 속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태권도는 고진감래이다.
우리 선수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상호 신뢰 속에 우리 선수들 하나하나가 어느 순간 최고의 기량을 갖출 수 있도록 우리 수성구청 팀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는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실 텐데 잘 견디고 힘내시고 언제나 소리치고 싶거나 운동하고 싶으실 때는 수성구청에는 여자 태권도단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찾아주시면은 저희가 도움될 수 있는 한 어떠한 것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힘내십시오.
수성구청 여자 태권도 선수단 많이 사랑해주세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